한 삼십 년도 더 전에 찬양대를 했습니다. 제가 또 평신도 <laughs> 시절에 어, 그때 했던 찬양이 새록새록 기억이 나면서 어, 그때 주셨던 찬양을 하면서 은혜가 또 기억이 나서 예, 감사했습니다. 할렐루야. 예. 여러분, 찬양대가 참 좋죠? 그죠? 우리 교회 찬양대가 잘 하는데 여러분 기도하는 가운데에 준비하시고 예, 신청하실 분들은 하십시오. 물론 그냥 되는 건 아닙니다. 다 이게 다 이제 과정들이 있는데, 예, 뭐 하여튼 테스트를 하는지 뭘 하여튼 오리엔테이션 하는지 아마 그런 과정도 있을 겁니다. 아, 기도하시면서 또 우리 찬양대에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또 원하시는 분들은 아, 그렇게 또 신청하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어떤 목사님이 죽어서 천국에 갔는데 예수님이 맨발로 뛰어나오셔서 환영을 하더라는 겁니다. 아, 그래서 아니, 목사라서 천국에서도 이렇게 대접이 다른가 생각을 했는데 목사들 중에서 천국에 들어오는 사람이 하도 없어서 너무 반가워서 맨발로 뛰어나왔다, 그런 얘기가 있습니다. 천국에 가면은 두 가지 사실 때문에 놀란다 합니다. 하나는 꼭 왔을 것 같은 사람이 안 왔기 때문에 놀랍니다. 또 하나는 별로 기대하지 않았던 사람이 천국에 와 있다라는 겁니다. 우리의 판단과 기대가 진실과는 차이가 있을 수 있다는 것이지요. 우리는 외모를 보고 판단하는 반면에 하나님은 중심을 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 말씀은 가히 충격적입니다. 이십일 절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라 그랬습니다. 예수님 보고 주여 주여 하는 사람이 누구겠습니까? 교회 안 다니는 사람이 예수님 보고 주님 이렇게 부르지 않습니다. 예수님을 적어도 주인, 인생의 주인으로 구원주로 믿는 사람이고 교회 잘 다니는 사람입니다. 그 가운데 아까 말한 대로 천국에 이 사람은 반드시 와야 되는데 안 보이는 사람, 그 사람일지도 모르겠어요. 그런데 이렇게 주여 주여 하는 사람이라고 다 천국에 가는 것이 아니라 말씀합니다. 이십이 절에 그날에 많은 사람이 나더러 이르되 주여 주여 우리가 주의 이름으로 선지자 노릇하며, 목사했다 그 말이에요. 요즘 말로 말하면 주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고 주의 이름으로 많은 권능을 행하지 아니하였나이까. 그날이라고 하는 것은 마지막 날 심판날입니다.
그날 많은 사람들이 자신들은 천국에 들어갈 자격이 있다고 생각하면서 주님 앞에 나왔습니다. 그러면서 우리가 주의 이름으로 선지자 노릇하지 않았습니까? 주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고 주의 이름으로 많은 권능을 행했습니다. 모두 다 주님의 이름으로 큰 일을 했습니다. 칭찬받을 줄 알고 존경받을 줄 알고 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상 주실 줄 알았는데 전혀 다른 말씀을 하십니다. 내가 너희를 도무지 알지 못하니 불법을 행하는 자들아, 내게서 떠나가라. 교회에서 중요한 일은 다 맡아서 하는 것 같았던 사람, 큰 능력으로 충성했던 것 같은 사람, 그래서 당연히 천국에 들어갈 줄 알았던 사람들을 보시고 내가 너희를 도무지 알지 못한다 하십니다. 더구나 불법을 행했다 그러면서 쫓아내십니다. 왜 주님은 그렇게 대단하고 유명한 사람들을 천국문 앞에서 쫓아내시고 들어올 수 없다고 하십니까? 그러면은 누가 천국에 들어갑니까? 오늘 말씀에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가리라 했습니다. 주의 이름으로 선지자 노릇을 하면서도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지 않는 사람은 천국에 들어갈 수 없다는 것입니다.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지 않는다면, 않았다면은 무슨 대단한 능력을, 업적을 성취했다고 할지라도 그것이 아무짝에 쓸모가 없다는 겁니다. 여기서 한 가지 그 모순, 아이러니를 발견하게 됩니다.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지 않으면서도 어떻게 주의 이름으로 선지자 노릇도 하고 귀신도 쫓아내고 능력도 행하고 많은 사람들의 존경을 받을 수가 있는가? 그것이 가능한가라고 하는 것이. 그런데 오늘 말씀 보면은 그런 일이 있을 수가 있다는 거예요. 어떤 사모님이 쓰신 이런 글이 있다고 합니다. 남들은 남편이 목사님이니까 사모님에게 얼마나 잘해주실까 그렇게 부러워하지만은 자신은 속병이 들어서 도무지 살 수가 없어서 이혼을 생각 중이라, 이혼하겠다, 그렇게 마음을 먹었다고 합니다. 목사님이 습관적으로 폭행을 한다는 것이, 설교할 때는 천사 같은 목사님인데 사모님에게는 얼마나 거칠고 사나운지 말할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도대체 무슨 확신으로 그렇게 사모님에게 폭언과 폭력을 휘두르는 것인지, 그렇게 생활하고도 또 그렇게 믿는 믿음이 있고 그러면 그 괴리를 어떻게 감당하며 사는지 이해하기가 어렵다는 것입니다.
오늘 좀 목사들이 좀 이게 예화가 조금 너무 많이 들어서 저 자신도 목사지만 <laughs> 좀 그렇습니다. 자, 그런데 오늘 말씀이 사실은 그런 말씀이에요. 우리가 주의 이름으로 선지자 노릇하고 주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고 주의 이름으로 많은 권능을 행하지 아니하였나이까. 자기 믿음을 얼마든지 과시하고 자기 성취를 할 수 있고 주님의 이름으로 다른 거 한 게 아니라 주님의 이름을 들먹이면서 선지자 노릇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감동적인 설교도 하고 예언도 하고 은혜로운 기도도 합니다. 그러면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목회자에게 뭘 바라겠습니까? 거기다가 귀신을 쫓아내는 능력을 행사하기도 하고 그렇게 하면 세상이나 교회 안에서도 능력 있는 많은 일을 할 수도 있다 그 말이에요. 그런데 그렇게 거창하게 많은 일을 했어도 하나님의 뜻대로 행한 것이 아니면은 다 무익한 것이고 불법을 행하는 것이다 말씀합니다. 입으로 주여 주여 한다는 것은 예수님을 만유의 주시고 구세주고 장차 오실 심판주로 그렇게 부르는 것으로 온전한 믿음의 모습입니다. 그냥 주여 주여 부르지가 않지요. 그런데 문제는 실제의 삶에 있어서는 예수님을 그야말로 만유의 주님으로, 인생의 주님으로, 구세주로 믿, 믿지 않는 생활을 하는 자들도 있다는 거예요. 그렇다면은 주여 주여 하는 것이 사실은 진실하지 않은 것이고 거짓된 고백이라고 하는 것이에요. 어떤 그리스도인이 이중 장부를 사용해서 감옥에 갇혔습니다. 뭐 세금을 탈루하려고 그랬는지 어쨌는지 하여튼 이중 장부를 했어요. 그곳에서 생각해 보니까 주님을 위해서 한 것이 별로 없어서 그래서 같이 갇혀있는 사람들에게 예수 믿느냐 물었어요. 아마 전도를 하려고 그랬던 모양이에요. 그 사람이 나는 무신론자입니다 대답을 했다 그래요. 그러면서 그 사람이 당신 여기 왜 들어왔냐 그렇게 되물었습니다. 그래 이렇게 이렇게 해서 사실대로 말하니, 말하니까 그 사람이 당신도 나처럼 무신론자이군요. 나는 입으로 무신론자라고 고백했는데 당신은 행동으로 무신론자라고 고백하는군요 라고 했다 그래요. 이 사람은 단지 그리스도인 노릇을 한 것이고 들은 풍월로 그리스도인처럼 살아본 것이지 진정 그리스도인은 아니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말하지만 사실은 하나님 없는 자처럼 사는 사람입니다. 주여 주여 하지만은 그 인생의 삶의 현장에서 정말 예수님이 그의 주인이 되었는가? 그렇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근데 그럴 수 있는가? 그럴 수 있다는 거예요. 오늘 말씀에. 주여 주여라고 하지만은 믿는다고 하지만 그의 삶에 정말 예수님이 하나님의 인생의 주인이고 목자가 되시고 구원주가 되셨는가라고 하는 것입니다.
마음을 다해서 예수님이 내 구주이시고 만유의 주시고 장차 오실 심판주로 온전히 믿는 예수님 닮는 삶이 없는 것입니다. 주의 이름으로 여러 가지 일들을 하지만 결국 주의 이름을 빙자한 것이 되어서 자기의 뜻과 욕심을 이룬 것이 수가 있습니다. 중세의 기독교가 그런 오류를 범했습니다. 십자군 전쟁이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십자가의 깃발을 들고 나아갔지만은 그러나 자기의 영광과 이익을 위해서 전쟁을 한 것입니다. 십자가 들고 나갔지만은 결국 자신의 목적을 이루기 위한 것이 되고 말았습니다. 내로남불 혹시 들어보셨습니까? 남이 하면 불륜이고 자기가 하면 로맨스라 그런 말이에요. 모든 일에 자신이 기준이 되면은 결국에는 자기 옳은 대로 판단하고 행동하고 그래서 그 삶이 엉망이 되고 그것이 불법이다라고 하는 거예요. 신앙생활을 자신의 생각대로 욕심대로 행하면서 주여 주여 하는 고백을 할지라도 그렇게 해서는 믿는 자로 구원의 열매를 맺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때에 내가 그들에게 밝히 말하되 똑똑히 들으라 그 말이에요. 내가 너희를 도무지 알지 못하겠다. 내가 그리스도인 노릇을 했구나. 그리스도인처럼 그렇게 행세했구나. 그런데 난 처음부터 너를 도무지 본 적도 안 적도 없다. 아주 단호하고 명확하게 선을 긋는 말씀을 하십니다. 불법을 행하는 자들아 내게서 떠나가라. 그래서 현재도 불법을 습관적으로 계속 행하고 있다는 겁니다. 끄는 듯 싶었는데 습관처럼 또다시 하고 또다시 불법을 행하는 것입니다. 단지 그리스도인처럼 살아본 것은 그리스도인이 아니었다는 것이기에 이런 자들에 대해서 예수님은 내게서 떠나가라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행해야 되는데 그렇지 않았다면 무엇이겠습니까? 자기의 뜻대로 행한 겁니다. 그것은 믿음의 열매가 아닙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하지 않았다면 불법이고 아무리 많은 일을 해도 그것은 그 사람에게 또 주변에 아무런 유익이 되지를 않습니다. 주님에게서 떠나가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요한복음 십오 장에 사람이 내 안에 거하지 아니하면 가지처럼 밖에 버려져 마르나니 사람들이 그것을 모아다가 불에 던져 사르느니라. 그 끝이 일순간에 허무하게 되는 것이 재로 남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하지 않는 일은 아무리 그럴듯하게 많은 일을 해도 교회나 사회 속에서 무익한 일이고 해를 끼치는 일이 되고 맙니다. 내 생각과 판단을 따르지 않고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 바른 믿음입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 것만이 선한 열매를 맺는 것이고 교회와 사회에 유익한 것이고 주님께 합당한 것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내 생각이 아니에요. 내 경험이 아니에요. 하나님 말씀대로 그대로 행하고 있는가? 그것이 잠시 잠깐은 손해보는 것 같고 어리석어 보인다 할지라도 말씀대로 행해야 돼요. 하나님의 뜻을 구해야 되는 것이, 그래야 잘 사는 것이고 그것이 유익이 되고 불법이 되지 않습니다. 천국에 들어갈 수 있는 사람은 하늘에 계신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 하시면서 다시금 말씀하는 것이 나의 이 말을 듣고 행하는 자가 지혜로운 자다. 이십사 절에 그러므로 누구든지 나의 이 말을 듣고 행하는 자는 그 집을 반석 위에 지은 지혜로운 사람 같, 같으리니 합니다. 예수님의 말씀을 대하는 두 종류의 사람이 있습니다. 듣고 그것으로 그치는 자가 있고 듣고 행하는 자가 있습니다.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듣는 데만 그치는 것이 아니라 행하는 자가 지혜로운 사람이고 그 집을 반석 위에 지은 것 같다 그럽니다. 우리는 각자의 인생의 집, 믿음의 집을 짓습니다. 어떤 사람은 주의 이름으로 선지자 노릇을 하는 큰 집을 짓습니다. 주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고 큰 권능을 행하는 아름다운 집을 짓기도 합니다. 입만 열면은 아름다운 말이 쏟아져 나오고 많은 사람을 감동시키고 하나님께로 인도하는 사람도 값진 집을 지은 사람일 것입니다. 그러나 보이는 집의 외형보다도 더 중요한 일은 그 집의 기초를 잘 세우는 것입니다. 집의 기초를 잘 세우는 게 무엇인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행하는 것입니다. 앞에서 마태복음 오 장 칠 장에서 그 말씀을 주시는 겁니다. 어떤 것이 내 삶의 기초가 되어야 되느냐? 그것을 산상수훈으로, 산상수훈이라고 하는 그 말씀 가운데에 주셨는데, 우리가 예수 믿고 능력을 받고 헌신해서 무슨 위대한 사역자가 되라는 것이 아닙니다. 높은 빌딩, 아름다운 집을 짓는 것이 아닙니다. 몇 가지 말씀만 예를 들면은 어떤 말씀하셨습니까? 심령이 가난한 자가 복이 있다. 팔복의 말씀을 주십니다. 맛을 잃어버린 소금이 어떻게 짜게 할 수 있느냐? 형제에게 미련한 놈이라고 하는 자는 지옥불에 들어가게 될 것이다. 여자를 보고 마음에 음욕을 품는 자마다 이미 마음에 간음했다. 너희가 너희를 사랑하는 자를 사랑하면 무슨 상이 있느냐? 사람에게 보이려고 의를 행치 말아라. 남을 비판하기 전에 자신의 눈 속에 있는 통나무부터 빼내라. 이런 말씀입니다.
중요한 것은 이 말씀을 듣지만 행치 않는 사람은 아무리 크고 아름다운 집을 지었다 한들 비바람의 한방에 무너져 내리는 헛수고가 된다는 것입니다. 나의 이 말을 듣고 행하지 아니한 자는 그 집을 모래 위에 지은 어리석은 사람 같으리니. 주님의 말씀을 듣고 행하는 것이 반석 위에 기초를 둔 사람이고, 반면에 말씀을 듣고도 행하지 않는 것은 모래 위에 집을 짓는 어리석은 사람입니다. 그것이 언제 드러나는가? 이십칠 절에 비가 내리고 창수가 나고 바람이 불며 그 집에 부딪힘에 무너져 그 무너짐이 심하니라 했습니다. 창수는 급류로 변해버린 물입니다. 평상시에는 물이 흐르지 않다가도 갑자기 폭우로 강이 되어서 사람이 떠내려 죽기도 하는 물입니다. 바람은 광풍입니다. 무서운 바람입니다. 반석 위에 기초를 세운 집 같은 말씀 실천 신앙이 아니면은 이 창수와 바람을 이겨낼 수가 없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반석 위가 아닌 것들은 모두가 다 모래처럼 흩어질 인간 자신 위에 세운 것입니다. 이런 것들은 하나도 온전하게 남을 수가 없다, 그 말이에요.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 위에 세운 집이 아니면은 하나님의 심판대에 견디지 못하게 됩니다. 큰 집일수록 무너짐도 클 것이고 작은 집이라고 안전한 것도 아닙니다. 중요한 것은 모래 위에 지으면은 큰 집이나 작은 집이나 결국은 무너지게 된다는 것입니다. 주님이 말씀하셨습니다. 또 누구든지 너로 억지로 오리를 가게 하거든 그 사람과 십리를 동행하고 네게 구하는 자에게 주며 네게 꾸고자 하는 자에게 거절하지 말라 했습니다. 이렇게 주님의 말씀을 들은 우리가 무엇을 해야 됩니까? 그 들은 말씀을 행하는 것입니다. 물론 쉽지 않습니다. 손해가 많을 것입니다. 내 자존심, 자존심이 허락하지 않을 부분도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주님이 그래서 말씀하십니다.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따라합시다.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네. 이것이 주님을 믿고 따르는 방법이고 천국에 들어가는 길인 것입니다. 이렇게 말씀대로 행하지 않으면서 겉으로만 화려하고 아름다운 종교 생활의 집을 짓는 것으로 입으로만 주여 주여 하는 자가 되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나의 구원자라고 부르지만 진정 자신을 구원해 줄 것이 사람이고 돈이고 일이고 칭찬과 명성인 것처럼 살아가는 것은 모래 위에 집을 짓는 사람입니다. 이런 사람은 예수님을 주님이라고 부를지라도 주님을 죽은 분인 것처럼 전혀 기대하지 않고 자신의 힘과 지혜만 의지하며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러면 결국 주님으로부터 내가 너희를 도무지 알지 못하노니 불법을 행하는 자들아 내게서 떠나가라. 그 말씀을 들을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좋은 집을 지었다고 그것이 천국 가는 티켓이 될 수가 없습니다. 파도와 시험을 거치고 통과해서 그 집이 남아 있어야 천국에 가는 것입니다. 주님의 말씀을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러버리는 행함이 없는 사람은 천국에 들어갈 수가 없다라고 말씀하십니다. 말씀대로 행하는 사람이 들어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종종 우리는 사회 각층의 지도자 혹은 종교 지도자라고 하는 사람들의 실패와 무너짐을 보게 됩니다. 그들이 큰 집을 지었음에도 불구하고 무너져 내리는 것은 말씀대로 행하지 않은 것입니다. 말씀이 그 삶의 기초가 되지 않았기 때문에 자신의 뜻대로 집을 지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작은 판잣집 하나를 지을 때에 설계는 거의 필요 없습니다. 대충 생각하고 지으면 대충 비 가리고 살 수 있는 판잣집을 짓습니다. 그러나 비가 한번 오게 되면은 그냥 다 쓸려가 버리고 말지. 그러나 크고 아름답고 영원하고 안전한 집을 지으려면은 설계도가 있어야 합니다. 훌륭한 설계도가 있어야 됩니다. 크고 아름답고 안전한 집을 설계하는 건축, 설계사는 건축의 원리와 원칙이 있어야 합니다. 그것을 무시하고 겉만 화려하게 하게 생각나는 대로 집을 짓는다면은 백발백중 모래 위에 지은 자처럼 언젠가 무너지게 됩니다. 말씀의 설계도를 가지고 인생의 건축자가 되시는 하나님을 의지할 때에 반석 위에 지은 집이 되어서 인생의 기초가 튼튼해지고 그 인생이 영원토록 복된 인생이 될 줄로 믿습니다. 믿음은 생각으로만 머물지 않고 말과 행동 안에 녹아 있어야 합니다. 자신은 잘 믿고 있다고 생각하는데 말씀을 따라서 행함이 없다면 그것은 온전한 믿음이 아닙니다. 삶을 통해서 예수님의 모습이 나타나지 않는 사람, 열매를 맺지 못하는 사람은 그 믿음은 거짓이고 죽은 믿음인 것입니다.
그래서 고린도후서 십삼 장에 너희는 믿음 안에 있는가 너희 자신을 시험하고 너희 자신을 확증하라. 예수 그리스도께서 너희 안에 계신 줄을 너희가 스스로 알지 못하느냐. 그렇지 않으면은 너희는 버림받은 자니라 했습니다. 삶의 열매를 통해서 믿음을 확증할 수 있어야 합니다. 아름다운 열매로 나타나면 참 믿음이고 나쁜 열매로 나타나면은 그것은 거짓 믿음입니다. 온전한 믿음을 가지고 있다면은 아름다운 열매를 맺게 되어 있습니다. 물론 우리가 구원받는 것은 우리의 공로나 행위나 노력으로 받는 것은 아닙니다. 그런데 구원받는 믿음은 반드시 아름다운 믿음의 열매로 나타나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른 믿음은 반드시 어떤 행동의 변화와 진보와 열매가 나타납니다. 믿음의 믿음과 행함 순종은 동전의 양면과 같아서 동전의 양면이 서로 붙어 있을 때에 정상적인 돈으로 간주가 되듯이 믿음으로부터 행함 순종을 분리해서 생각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바르게 기초한 사람은 믿음의 열매가 분명하게 맺힌다는 말씀이죠. 그러므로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 사람이 천국에 들어간다는 말씀이 행함만을 강조하는 것 같지만은 오직 믿음으로 구원받는다는 말씀과 배치되는 것처럼 보이지만은 그렇게 반대되는 것이 아닙니다. 로마서 십 장에 사람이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르느니라 합니다. 우리의 믿음은 입으로든지 삶의 여러 모습을 통해서든지 표현되게 되어 있습니다. 초대교회 당시에 믿는 바를 입으로 시인한다라고 하는 것은 나 예수 믿습니다, 이 말은 생명이 위험할 수도 있는 일로서 자기의 전 존재를 드러내서 고백하는 그런 일이었습니다. 단순히 입으로만 주여 주여 그렇게 할 수가 있는 일이 아니었습니다. 당시에만 그런 것이 아니라 우리에게 주어진 믿음도 그렇습니다. 그러므로 믿음으로 산다는 것은 주여 주여 하는 입술로만, 형식적인 신앙으로만 끝나지 않습니다. 주기철 목사님의 고백처럼 예수로 죽고 예수로 사는 일사각오의 믿음을 가지고 예수님께만 순종하는 삶을 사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내 인생을 주장하시고 계획하시고 섭리하심을 믿기 때문에 내가 주인 노릇하며 살 수가 없고 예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고 예수님을 닮아가며 살아가는 것이 바로 예수 믿는 사람들인 것입니다.
세상의 도전과 시험 앞에서 말씀을 따라 순종하며 사는 것이 힘들고 어려울지라도 예수님만이 진정 우리의 주인이심을 고백하면서 그것이 우리 인생의 참된 기쁨과 소망의 길임을 확신하며 믿음의 길을 걸어가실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비록 우리가 짓는 집이 작고 보잘것이 없어 보여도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 말씀 위에 반석 위에 설 때에 인생의 어떤 거센 바다, 파도와 바람에도 끄떡하지 않고 넘어지지 않게 될 줄로 믿습니다. 결국 천국에서 주님을 영광 가운데서 뵙는, 주님 앞에서 거룩한 자리에 들어가게 되는 그런 우리 모두가 그런 영광된 기쁨의 날을 다 맞이하실 수 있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